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케이에스모터스 대표 김준호입니다. 오늘 또 꽤 괜찮은 차량 경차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 차는 이천십오 년 칠월 등록에 이천십육 년 형식으로 나온 더 뉴 모닝 터보 럭셔리한 모델을 가져왔습니다. 모닝도 여러 모닝이 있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터보가 달려있는 터보 럭셔리한 모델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따 터보 차지랑 인터쿨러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 엔진룸 보면서 보여드릴 건데, 이 차 정말 잘 나가는 차량이고요. 웬만한 아반떼한테 안 질 정도로 차 출력 좋습니다. 자, 그럼 저와 같이 외관 같이 살펴볼게요. 그리고 터보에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옵션이 있거든요. 요거 설명하면서 외관 같이 설명할 거고요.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전차주분께서 케이카에서 인증 중고차로 해서 받았던 차량을 저희한테 대차로 주면서 이거를 저희한테 주고 하셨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뒤에 어, 구조 변경하지 않은 조금 멋으로 약간의 배기음을 좀 다르게 해서 끝에 머플러 팁을 싱글 팁이 아닌 듀얼 팁으로 바꿔놨습니다. 그래서 배기음도 아주 재밌고요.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에어백 여섯 개 들어가 있고, 그리고 경차이기 때문에 어, 출력은 아반떼한테 지지 않지만은 또 경차 사랑 카드로 해서 유류비 지원이 됩니다. 그리고 또 타이어 트레드나 그리고 내외관 역시 깨끗하니까 요즘 참고해서 보시면 어떨까 싶고요. 그럼 저와 같이 외관 같이 보도록 하죠. 네, 헤드램프 깨끗하고 백티나 깨짐 없고요. 위쪽에 눈썹 예쁘게 들어가 있죠. 흰 걸로 해서 예쁘게 들어가 있죠. 나한테 완전 저기 약간 윙크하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예쁘게 있고요. 하단 부분에 안개등 깨끗하고요. 마찬가지로 포인트로 검정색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리겠고요. 마찬가지로 후드에, 후드라고 해봤자 한 뼘, 두 뼘 반 정도 되겠네. <laughs> 스톤칩 없고요. 마찬가지로 라디에이터 그릴에 물때 껴있는 거 없습니다. 크롬 깨끗하고요. 에어덕트 역시 깨진 거 없고요. 마찬가지로 있고요. 중간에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옵션 꽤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마찬가지로 안개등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 포인트가 검정게 들어가 있어서 아주 예쁘네요. 마찬가지로 예쁘게 눈썹 들어가 있고요. 깨짐이나 스크래치, 백태 껴있는 거 일절 없다고 말씀드리겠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고쪽 옵션이라서 위쪽 옵션이라서 어, 터보 옵션에 들어가는 것은 플라워 휠이 들어가 있, 트레이드는 약 칠십 퍼센트 정도 트레이드 남아있네요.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자세한 거는 이따 하부 봤을 때 하부 한번 볼 때 볼 건데 편만 본 거 없다고 생각되니까요. 제 손으로 만졌을 때 없는데 요거는 하부 볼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뭐가 틀리냐, 요게 아, 터보에만 들어갑니다. 요거 빨간색, 자주색 들어가는 거 다시 한번, 시트도 투톤으로 들어가는 건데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dress up 돼 있다고 말씀드리겠고요. 바로 사이드 스텝이 아니고 바로 요게 사이드 실이 아니고 요거 플라스틱으로 dress up이 되어 있어서 아주 예쁘게 나와 있고요. 차가 고급지고요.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요. 마찬가지 도어 트림에 빨간색, 자주색 가죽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시트가 투톤 들어가 있죠. 요거 터보에만 들어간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실도 <laughs> 자주색 실 들어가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십 밀리미터짜리 코일매트 깔려 있어요. 여러분들 청소할 때 아주 양호하고요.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 정품 후방 카메라 일단 들어가 있죠. 저는 하이패스도 들어가 있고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투 채널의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썬팅이 예쁘게 들어가 있어 가지고 썬팅 따로 굳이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뒤쪽 도어 트림에도 가죽 들어가 있고요. 자주색 들어가 있고 마찬가지로 야, 이십 밀리미터 코일매트 깔려 있어 청소하기 용이할 것 같습니다. 외관은 흔히 굳이 제가 문콕이나 그런 건 없어요. 관리를 차를 너무 좋아하셨던 분이 가졌던 차량이라서 뭐 케이카에서 뭐 웬만하면 다 복원을 다 하고서 판매한다고 하니까. 뒷바퀴 같이 트레이드 같이 보도록 할 건데요. 뒷바퀴 트레이드는 앞바퀴보다는 더 좋네요. 약 팔십 퍼센트 정도 트레이드 자랑을 하고요. 한국 타이어 들어가 있고 휠 컨디션 플라워 휠이 들어가 있는데 아주 아주 양호하고요. 주유구라고 해봤자 한 뼘이지만은 주유구 휀다에도 마찬가지로 문콕이나 붓터치는 없습니다. 자, 이 차가 흰색이 아니고 베이지 펄이 들어가 있는 차라서 아주 고급지고요. 뭐 흰색 딱 했으면 너무 단순할 것 같은데 아주 베이지색이라서 예쁘고요. 마찬가지로 뒤쪽에 디퓨저도 예쁘죠. 테일 램프 같이 보도록 깨짐이나 그런 거 없고요. 브레이크 등이죠. 브레이크 등에 마찬가지로 깨짐이나 그런 거 없습니다. 여기네 카메라. <laughs> 카메라. 예, 정품 카메라 맞죠? 숨어 있어서. 요거 앞서 말씀드렸지만 어, 듀얼 티비 들어가 있어요. 원래 싱글 티비인데 차주분께서, 전차주분께서 조금 재밌게 타기 위해서 약간 배기음이 웅장해요. 이따 한번 탈 거지만은 재밌게 탈 수 있어요. 좀 웅웅웅 다닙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게 불법 튜닝은 아니니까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투 채널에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뛰어가시려는데 뛰어가지 말라 했어요, 제가. 그 아반떼도 달려있으니까 아반떼 거 쓰시라고. 근데 자기가 했다고. 이게 원래 매트가 그냥 매트 했었는데 요거 매트도 제가 받아왔어요. 받았으니까 버리지 않았으니까 혹시 매트 청소하거나 요거 말릴 때 쓸 때 한번 잠시나마 쓰셨다가 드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 삼각대 같은 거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같은 브랜드의 썬팅이 되어 있네요. 참고 부탁드릴게요. 부품이든 깨진 거 없고요. 마찬가지로 저 뒤쪽에 참고 전체적으로 one take로 볼까요? 자, 붓터치나 문콕 같은 거 진짜 일도 없습니다. 예, 여러분들 제가 거짓말 할 필요도 없고 있으면 있다고 해도 되고요. 자, 이 차 같은 경우는 두 개의 스마트 키를 가지고 왔습니다. 스마트 키 작동 잘 되고요. 예, 음.
음. 음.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자, 릴레이가 연동돼 가지고 문 잠기면은 된다고 말씀드리겠고요. 휠 컨디션도 너무너무 좋고요. 그리고 굳이 잡으려면 여기, 여기 군데 정도 약간의 살짝의 스크래치 있는 거 빼놓고는 전체적이고, 앞바퀴 트레드는 칠십 퍼센트 트레드 자랑을 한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러면은 경차지만은 제가 뒷좌석에 앉아가지고 어느 정도 스페이스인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에어백도 여섯 개가 들어있으니까 안전장치도 충분히 많이 들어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뒷좌석에 앉았고요. 앞서 말씀드렸지 이십 밀리미터 코일매트 깔려있어 발바닥 쪽에는 아주 푹신푹신하고요. 카페트를 밟고 있다는 느낌 들고요. 뒷좌석에는 앉는 적이 이렇게 없네요. 이게 마찬가지로 터보에서만 그런지 실밥 쪽도 자주색이 들어가 있어서 아주 은은하게 예쁜데요. 그리고 천장도 그렇게 오염이나 이염 같은 거 눈에 띄는 거 없으니까 여러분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뒷좌석에는 사람이 많이 앉은 흔적은 없네요. 썬팅도 예쁘게 들어가 있고, 천정은 오, 요 정도가 있어요. 저 요 정도가 있어요. 이거 스파크보다는 약간의 층고는 좀 높은 것 같아요. 아, 저번 주에 찍은 거는 아, 저기 천장 방음이 돼 있어서 그랬구나. 아, 맞아요. <laughs> 자, 이 차량 옵션 꽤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니까 여러분들, 어, 크루즈 컨트롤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니까 요거 한번 보고요. 자, 그럼 또 앞쪽에 앉아가지고 스마트 키로 스마트 정품 스마트 키로 시동 켜보고, 어, 정품 내비게이션 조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제가 앞좌석에 왔고요. 일단은 시동을 한번 켜보죠. 예, 배터리 상태 아주 좋고요. 자, 내비게이션 정품 내비게이션이고요. 저, 저희들은 예, 용화사 주안자동차 매매단지 현재 위치 나오고요. 자, 위쪽부터 볼게요. 자, 투 채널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조금만 지금 우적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요. 이씨엠 룸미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후불카드입니다.
어, 카드가 들어가 있네. 이거 빼야 되겠다. 이쪽에 보면은 아, 이 단에 걸쳐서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유에스비 포트 aux 들어가 있어서 유에스비로 음악 다운받아서 음악 들으시면 될 것 같고요. 정품 내비게이션이라서 아주 딱 뭐 맞춤 딱 처음부터 나온 거고요. 자, 프로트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서 에어컨 바람에서 야, 향기 난다. 담배 찐내가 아니고 에어컨에서 향기 납니다. 정말 제 말이 거짓말이면 여러분 와서 혼내주십시오. 정말 향기 나니까 여러분들 뭘 어떤 장치를 했는지 모르지만 향기 납니다, 진짜로. 그리고 요거 보면은 터보에만 들어가는 건지 여기 보면은 맞는데 요거가 문양이에요. 문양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어, 포인트 포인트로 자주색이 들어가 있어서 예쁘네요. 이 실밥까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터보라서 그런지 시트도 약간 버킷 느낌이 드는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버킷 쫙 감싸주는 느낌이 들어가 있고요. 썬팅 예쁘게 들어가 있고 썬팅 찢어지거나 그런 건 일절 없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미션 체크 한번 해볼까요? 자, D에 놨고요. 튀는 거 없죠. 주행거리 팔만 천팔백 킬로미터. 자, R에 놨습니다. 어시스트 라인 바로바로 작동하고요. 아까 정품 내비했죠? D, R, P. 예, 이 정도로 미션 튀거나 그런 거 없다고 말씀드리겠고요. 알피엠 조정을 한번 해볼까요?
어떻습니까? 배기음. 터보라서 이따 엔진은 볼 거지만은 정말 이거 물건이다 싶고, 터보도 차가, 차가 별로 없어요. 그 매니저 측면에서는 꽤 어, 경차 혜택 받으면서 경차 답답함 있잖아요. 출력이 딸리니까 칠십, 배기량이 천 씨씨밖에 안 되니까 그런 걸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차가, 아반떼 때도 결코 따이거나 그러지 않으니까 뭐 고속도로에서는 뭐 아반떼도 막 따고 다니는 차니까 이런 괜찮은 것 같고요. 그리고 스마트 키를 두 개 다 가지고 왔고, 이 차 웬만하면 다 정품으로 들어가 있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그럼 상부에서 보는 엔진룸 체크해보고, 아, 하부 점검하고 도로주행까지 하고, 도로주행했을 때 조금 밟아볼게요. 어느 정도 잘 나가는지를. 구독과 좋아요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천십육 년식 더 뉴 모닝 터보 럭셔리 모델의 아, 상부에서 보는 엔진룸을 지켜보고 있고요. 여러분들, 아, 엔진음이 들리실까요? 엔진음은 조용한데 뒤쪽에 머플러 팁을 약간의 할 수 있는 만큼의 튜닝을 해놨기 때문에 약간의 그 배기음이 좋고요. 자, 엔진음은 이 정도 엔진음이고요. 엔진음은 후드로 들었을 때 엔진음은 거의 안 들리고 뒤쪽에 머플러 소리만 도로록 소리죠. 이건 저건 일부러 저렇게 하고 싶어가지고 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점검을 위해서 시동을 한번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터리 상태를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배터리 참 귀엽죠. 예, 한밤 정도 되고요. 배터리 상태는 초록불빛 도니까 배터리 아주 좋고요. 마찬가지로 브레이크 오일, 자, 브레이크 오일 한번 볼 건데 브레이크 오일도 꽤 많이 들어있어요. 여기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예, 바로 max 밑에까지 들어와 있으니까 여러분들, 미니 max가 요 위에 있는데 max 밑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안심하시고요. 브레이크 오일도 충분히 많이 들어가 있다. 풀 바로 밑에 로우와 풀 사이에 있는데요. 약간의 풀까지는 제가 채워드릴게요. 조금 모자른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한데 여기가 로우, 여기가 풀인데 풀 바로 밑에 있죠? 여기까지 있는데 원하시면 제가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오일 한번 점검을 해보죠. 엔진오일 상태 한번 체크해 볼게요. 어, 엔진오일 상태 아주 양호하고요. 자, 점도도 괜찮고 색상도 괜찮네요. 양도 충분히 로우, 풀인데 풀까지 차 있습니다. 요 정도의 점도면은 갈지 않아도 될 것 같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이대로 가면 또 섭섭하니까 요거는 주유권으로 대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해드린다는 건 반드시 지키니까 여러분들 다 지켜봐도 소비자분들께서 오셔가지고 구독자분들께서 오셔서 어, 너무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죠. 저희들은 더 신나게 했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뭘 얘기하냐면은 터보가 어떤 거냐면요, 요 부분 있죠. 인터쿨러 터보, 요거, 요 라인이 터보 차저예요. 요거 원래는 없는 부분, 요거랑 요 라인. 그래서 성능장에서 성능 딱 열자마자 성능 주임이 어 이거 터보네 바로 알아보시더라고요. 요 부분, 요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터보 인터쿨러라고 다시 한 번 말씀드리겠고요. 자, 차가 정말 잘 나가는데요. 성능장 주임께서는 아직 운전을 안 해봤지만 저도 어 그래서 저도 네이버에서 검색만 해봤는데 차 정말 잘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럼 차 본격적으로 점검하기 전에 하부 점검을 해보고 바로 도로 주행 해보고 돌아서 엔딩하는 순으로 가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천십오 년식 모닝 터보 저기 하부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팁이 싱글 팁이 아니고 듀얼 팁이에요. 요거 검사 받는데 그냥 팁만 하나 바꾼 거기 때문에 요거 원래 그분이 가셔가지고 직접 바꾼 거라고 하더라고요. 전차주분께서. 요거 케이카에서 왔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최근에 해서 그런지 여러분들 용접 본 거 보세요. 아주 아주 새그새그하죠. 여기서 여기만, 여기, 여기만 닦기 때문에 굳이 교조 변경은 안 해도 되는 거라고 하니까 저희도 또 알아보고 갖고 왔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타이어 tread는 팔십 퍼센트 정도 트레드 자랑을 하고요. 브레이크 라이닝은 팔십 퍼센트 이상 자랑을 하네요. 아주 단차가 없습니다. 반대편 같이 보도록 할게요. 반대편 역시 마찬가지로 라이닝 상태 좋고요. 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 그리고 항상 누누이 얘기하지만은 쇼바가 젖어 있으면은 쇼바 액이 흘러가지고 여기가 젖어 있어요. 근데 지금 건조해졌죠? 제 손으로 닦으면 먼지만 나옵니다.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코일 스프링 상태 좋고요. 하부에 부식 같은 거 크게 눈에 띄는 거 일절 없습니다. 여러분들 하부 저랑 점검 같이 해봐도 됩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마름 상태고 먼지만 묻어 나오죠. 여러분들 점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양옆으로는 언더코팅 되어 있고요. 중통도 마찬가지로 중통도 깨끗, 너무너무 깨끗하죠. 마찬가지로 중간에 방열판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부식은 찾아볼래요? 찾아볼 수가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요거는 물 흐르는 거는 에어컨 물이 흐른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타이어 tread도 마찬가지로 앞바퀴도 트레드 너무너무 좋아요. 요거는 칠십 퍼센트 정도 트레드 자랑을 한다고 얘기했는데 정말 칠십 퍼센트 남았고요. 편마 모구가 없죠, 여러분들. 여러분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등속 조인트 조그맣지만 귀엽지만은 등속 조인트, 등속 조인트니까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부트 손상된 거 없고요. 먼지만 묻어납니다. 마찬가지로 할대링 그 볼에 마찬가지로 구리스 촉촉히 들어가 있고 구리스는 배어나온 거 없습니다. lower arm 마찬가지로 lower arm에도 구-, 볼에도 구리스 들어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구리스 배어나온 거 없습니다. 라인도 많이 남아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이따 브레이크는 이따 도로주행을 하면서 제가 한번 브레이크를 체크를 한번 해볼 거지만은 이런 것 어떨까 싶고요. 요거 다 보이니까 예, 요 조수석 안쪽 등속 조인트 네, 부트 손상되는 거 없다고 말씀드리겠고요. 묻어나오는 구리스 일절 없죠. 타르만 이렇게 떨어진 듯이 묻어나오네요. <laughs> 타르입니다, 여러분들. 떡졌고요. 그래서 여기 오일팬이죠. 오일팬의 실링이 배어나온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오일 배어나온 거 없으니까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저 통부에서 내려오는 오일류 없죠, 일절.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차 관리 잘했어요. 이거 케이카에서 저 전차주분께서 이거 중고로 구입했지만은 케이카에서 어, 인증받고 가-, 들어온 차량이니까 뭐 대기업 인정했으니까 저 대기업도 믿어야지 뭐. <laughs> 우리 경쟁 상대지만은. 자, 마찬가지로 운전석 안쪽 등속 조인트 부트 손상되어서 거 없다고, 구리스 배어나는 거 없다고 말씀드리겠고요. 마찬가지로 여기서 예, 어, 포즈 바꿔보죠. 야, 마찬가지로 바깥쪽 등선 조인트 부츠 손상 낼 것 같고요. 먼지만 나오고, 마찬가지 활대 링크도 타르에 묻어나오죠. 정말 너무 깨끗 깨끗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관리 너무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타르만 조금 타르만 묻어나오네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하부 이 정도면은 저 지금 한 십육 년씩 됐으니까 한 육 년, 칠 년 정도 됐죠. 요 정도면은 거의 A급이라고 봐도 저는 무방하고요. 그렇고요. 관리 상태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도 차 크잖아요. 팔만 킬로미터밖에 안 됐어요. 차 크니까 여러분들 요런 거 한번 해보시면 되겠고요. 이 차는 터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는데, 터보 엔진 요거 저기 아까 봤잖아요. 터보 차저랑 터보 보여드렸으니까 요거 한번 보고요. 도로 주행할 때 한번 이 차의 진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차 가지고 도로 주행 한번 가보죠. 구독과 좋아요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천십육 년식 더 뉴 모닝 터보 럭셔리한 모델의 도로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비가 우중충하게 오고 있고요. 도로 상태는 노면이 젖어 있어 가지고 좀 미끄러울지 모르는데 요거 오히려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지금 들리시죠? 배기음. 예, 차 정말 잘 나가고 있고요. 꺼덕꺼덕 소리 나는 거는 차키 소리가 나는 거죠. 차키, 차키를 제가, 예. 터보라서 아주, 어, 잘 나가요. 지금 출력이 지금 요건데 지금 알피엠 이천도 안 되는데 지금 육십 킬로미터 달리고 있습니다. 아, 아주 꽤 괜찮게 나가는 차고요. 브레이크 라이닝도 한번 체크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뒤차 없으니까 브레이크 좀 봐볼게요. 그 브레이크 잡을 거예요. 잡으세요. 저 해당 무드 앞, 자, 브레이크 잡습니다. 그 브레이크예요. 지금 육십 킬로미터인데, 네, 옆에 <laughs> 에이비에스 잘 터지죠? 아, 내가 이걸 왜 하냐면은 아까 라이닝 볼 때 난 차가 너무 좋더라고요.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어요. 브레이크 라이닝이. 브레이크 잘 잡히고요. 좋습니다. 그리고 전차주분께서 차를 되게 좋아하셨던 분이에요. 어, 그리고 저희 쪽에 약간의 튜닝 되어 있는 차량을 가져가셨는데, 그러면서 이렇게 저희한테 이 차를 주시고 하셨는데, 어, 관리 정말 성격 보면은 와서 차 보고 어떤 거 딱딱딱 얘기하는 거 보니까 차를 아시는 분이 했던 차고요. 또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이 차는 케이카에서 어, 인증 중고차로 인증받았던 차량을 구매했던 차량이고요. 뒤 머플러 팁은 싱글 머플러 팁이었는데 듀얼 머플러 팁은 우리한테 넘겨주신 구독자분께서 저희한테 주시고 하신 저기 바꾼, 어, 팁이라고 말씀드리겠고요. 그래서, 어, 좀 달리는 네, 좀 맛이 나죠. 지금 팔십 킬로미터죠? 어, 약 백 킬로미터까지 지금 빗길인데도 한번 쏠게요. 저 아반떼를 땄습니다 지금. 어, 아반떼가 밟았게 안 밟았겠지만은, 어, 이 정도로 잘 나가고요. 자, 그러면서도 차는 잘 나가면서 경차 혜택 다 받으실 수 있는 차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내비게이션 업데이트 돼 있어서 오십 킬로미터 도로라고 얘기할 수 있네요. 자, 항상 가는 케이에스모터스 루트로 가가지고 한번 점검을 해보죠. 하부 점검. 제가 볼 때 하부에서 소리 날 수가 없어요. 너무너무 깨끗했거든요. 그래도 모르니까, 사람 일은 모르니까 한번 점검을 한번 해보죠. 요철이 있는데요. 요철을 한 바퀴씩 물고 넘어가 볼게요. 혹시 모를, 창문도 열렸고요. 예, 아무 소리도 안 들리죠? 어, 비 오는데도 매미가 오네. <laughs> 자, 잘 나가고요. 아, 링크 혹시 유격일지 모르니까 링크 유격 한번 확인해 보고요. 여기서, 여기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앞에 차 들어오니까. 자, 꺼덕꺼덕거리는 소리 안 들리죠? 여러분들 차는 요런 차를 구입을 하기를 권해드립니다. 차가 터보가 없어요. 별로 차들이 많이, 모닝이 백 대라고 하면은, 일반 모닝이 백 대라고 하면은 터보는 다섯 대 정도밖에 없을 거예요. 그만큼 매니아들한테는 사랑받는 차고요. 나오면 바로바로 팔린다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자, 왼쪽으로 가가지고 오른쪽 바퀴 물고 넘어가고요. 또 왼쪽 바퀴 한번 물고서 혹시 모를 또 잡소리가, 우리가 체크하지 못한 잡소리가 있을지, 찌걱찌걱거리는 소리가 날지 모르니까 천천히 한번 넘어가 볼게요. 한번, 한 번, 다시 한 번, 한 번. 네, 한 번 더 소리고, 지금 꺼덕꺼덕 뽀득뽀득 소리 나는 거는 요 핸들 소리고요. 다시 여기 왼쪽 바퀴 한번 천천히 한번 불고, 물고 넘어가 볼게요. 네, 아무 소리도 안 들리죠? 네, 하체 쪽 소리에서 엄청 신기했거나요. 뭐 저기 뭐 찌걱찌걱 소리 나는 게 만약에 다이가 안 좋으면 그런 소리가 좀 나는데 일절 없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오늘 비가 많이 오니까 여러분들 휴가 안 가셨으면은 휴가 갔다 오시고요. 저희 차 한번, 본인은 아니지만은 꼭 주변에 이런 차 구입하고 희망하셨던 분들 있으면은 저희 유튜브 채널 한번 보시라고 추천해드리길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결코 실망시키지 않고 어, 김준호가 했던 말 반드시 지키고요. 김준호가 했던 말 거짓 일절 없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더욱더 노력하는 케이에스모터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십시오. 여러분들 <laughs> 차 음, 항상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가 항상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저와 같이 이천십육 년식 더 뉴 모닝 터보 럭셔리한 모델의 내외관 실내외 성능상 완전 무사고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또 성능도 올려고 나온 차량이고요. 좀처럼 볼 수 없는 차량이라고 생각됩니다. 주행거리도 팔만 킬로미터 초반대라서 꽤 괜찮게 나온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어, 그리고 투채널 블랙박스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니까 꽤 괜찮다고 생각되고요. 자, 오늘 판매 예정가는 과감하게 칠백이십만 원 책정했으니까 여러분들 이 차에 관심 있는 분들 한 번쯤 타보고 싶었던 차라고 생각되시면은 연락 주십시오. 친절하게 응대하겠습니다. 더욱더 노력하는 케이에스모터스 대표 김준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케이에스모터스만의 특별 이벤트, 케이에스모터스에서 차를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충청남도 태안군 근흥면 연포해수욕장에 위치한 뷰가 좋은 블레스오션이라는 펜션의 일박 숙박권을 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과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